오늘은 어디에 왔냐면 바로 뒤에 보이시는 청량역에 왔습니다. 어, 청량역에 왔고, 어, 청량역 주변으로 전농동 한 바퀴 돌아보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출발! 청량역은 원래 일 호선만 있었죠. 그런데 수인분당선, 그 다음에 경의중앙선, 케이티엑스가 생기면서 사용자들이 급감을 하게 됩니다. 아, 급감이 아니지, 급등이지. 죄송합니다. 그리고 주변으로 롯데백화점이 있겠고, 저기 보이시는, 어, 더 디자이너스 호텔이 있고, 저 일, 일성급 호텔인데 어, 괜찮아요. 나름 나쁘지 않은데 주말에 너무 비싸. 십오만 원이야. 그리고 미주 아파트 상가와 아파트가 있습니다. 저 미주 아파트 저거 이제 재건축이 될 건데, 야, 저거 진짜 계속 가두리 해가지고 가격 뻥튀기 시키고 있어. 끊임없이 올라갔다가 지금 빠지고 있죠. 그리고 옆에 엘육오 주상복합 등 다양한 주상복합 건물들이 생겼고, 저기 맞은편으로 보이는 래미안 아파트, 미소지움 아파트들이 있어요. 야, 여기가 진짜, 그런데 이 청량역이 예전에는 진짜 비둘기 떼들이 빠글빠글했어. 그리고 노숙자들, 깡패들 진짜 어마어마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케이티엑스가 생기고 나서, 그리고 시대가 흐르고 나서 노숙자들과 깡패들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되면서 많이 좀 개선이 됐죠. 아, 진짜 어마어마했습니다. 진짜 여기, 와, 진짜 말도 못하지. 오죽했으면 비둘기가 얼마나 많았냐면 전국에서 서울역 다음으로 많았죠. 전국 이 위를 달성하는 어마어마한 기록을 보여주게 되면서, 이 앞에 그 뭐예요, 호프집 몇 개가 있었는데 거기 진짜 그 치킨을 주문하면 치킨이 사천 원, 삼천오백 원이었어. 천구백구십 년도 후반대랑 이천 년도 초반에. 그런데 여기에 희한하게 치킨 목이 안 나와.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그 얘기가 있었죠. 여기 이제 청량역 광장 앞에 비둘기들을 잡아다가 치킨을 튀긴다, 이런 소문이 돌게 되면서, 어, 그 술집들이 없어졌습니다. 지금 한 곳만 남았죠. 전농동 같은 경우도 굉장히 크죠. 어, 지금 뭐 십사 구역 이렇게까지 있는데 이번에 재개발을 팔 구역, 구 구역, 십이 구역, 십사 구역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뭐 여기 강북구에 보면 장위동이랑 비슷하죠. 장위동도 엄청나게 큽니다. 십 구역 이상의, 어, 크기를 자랑을 하고 지금 또 재개발이 한창 진행이 되고 있죠. 어, 바로 여기는 시립대학교 앞입니다. 시립대학교 옆에 이렇게 피씨방이 있죠. 야, 저 피씨방에서 예전에 한창 그때 이천일 년도 이때 리니지 유행할 때, 어, 가수죠. 이렇게 주식과 관련되신 분인데 공개는 못하겠고, 어, 그분과 그분 지인분들이 여기서 또 리니지를 열심히 하시던 걸, 어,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야, 시립대학교. 근데 여기가 그 당시에 이천일 년도에 안에 자판기 커피 레시피가 백오십 원이었어. 야, 엄청 저렴했는데 내가 그걸 어떻게 하냐고 알 수가 있죠. 이렇게 합니다.
어떻게 하냐면 바로 이것 때문에 알죠. 야, 여기가 원래는 예전에 어, 황병이라는 중화요리집이었어요. 그래서 이 나름 그 당시에 유니폼도 있었는데 빨강색 바탕에 황비홍이라는 하얀색 글씨로 된 유니폼. 캬, 그 티셔츠 입고 진짜 그 당시에 시티백이랑 리드 타고, 야, 진짜 그 요 동네 어, 짜장면은 다 배달했다 라고 보시면 돼. 그 시립대를 엄청나게 진짜 배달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서 시립대 학생들에게 어, 배를 불리게 도움을 줬던 기억이 나요. 그 당시에 짜장면이 이천 원이었지. 그래서 알게 됐고, 야, 진짜 근데 정말로 많이 변했어요. 예전엔 이런 길이 아니었는데, 이런 도로가 아니었지. 포장도로가 거의 비포장이었는데, 야, 어, 감회가 새록새록 진짜 어, 아, 너무 좋은 추억입니다. 정말 열심히 일했는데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 뭐 그런 거 없어. 그냥 진짜 뭐 새벽까지 배달하고 그랬으니까. 그 당시에 월급을 근데 어, 백이십만 원 받았는데 아홉 시 반에 출근해서 새벽 두 시까지 일했죠. 어, 진짜 노예였어, 노예. 아. 이게 전농동 하면 전농동 로타리를 기준으로 그 중심이죠. 어, 시립대학교, 그리고 청량리역, 그 다음에 답십리역 오 호선, 이 호선 신답역, 그리고 배봉산 근린공원이 있는데, 배봉산 근린공원 참 잘 해놨어요. 그리고 시립대학교, 어, 지방에 있는 학생들을 상대로 이렇게, 어, 영업을 하는, 국가에서 운영하는, 이제 시에서 운영하는 거죠. 정확히 학교인데 굉장히 등록금이 저렴하죠. 상대적으로 사 년제 대학교고. 그런데 중요한 건 이게 다, 아, 이 전농동이 참 애매모호해. 뭐가 애매모호하냐면 청량리역도 걸어서 어, 정, 답시, 어, 답십리랜다. 전농동 로타리까지 가려면 십 분 이상 걸리고, 이 호선 신답역 역시 십오 분은 걸려야 돼. 그리고 답십리역 오 호선 역시 이십 분은 잡아. 이게 역세권이라고 하기엔 참 애매모호하게 퍼져 있다. 아, 그래서 이게, 이게 참, 어, 뭐라 그래야 되지? 같은 전농동인데도 이 역이랑 최대한 가까운 곳과 먼 곳에 집값이 많이 틀리죠? 오늘 전농동 전체를 다 돌아다니면서 낱낱이 파헤쳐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게 또 영상이 너무 길어지면 시청자 여러분께서 지루하실 수도 있으니까 조금 짧게 해서, 어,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죠. 예, 간판이 거꾸로 달린 이렇게 굉장히 낭만적인 술집도 있고, 딱 봐도 건물이 오래됐죠. 대부분이 다 단층 집들인데 뭐 슬러시 집도 있어요. 저기 보시면은 이야, 저 기와집이 있습니다. 아, 딱 봐도 이건 뭐냐, 바로 재개발이 임박했다. 물론 아직, 음, 보상과 이주가, 어, 시작은 하진 않았지만 조만간 이제 보상과 이주가 시작을 할 것으로 보이고, 이 정도면 이제 조합은 만들어졌어요. 제가 봤을 때 조합이 만들어졌고 구역별로 재개발이 들어가게 되면서 이제 그 재개발되는 구역마다 아파트들이 또 새로 들어서겠죠. 근린생활시설이랑, 어, 그 내용들도 제가 간략하게 올려드릴 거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야, 왠지 영화 소품으로나 나올 것 같은 이 집. 아, 정말 느낌이 있습니다. 어, 나무, 나무야 뭐야 이거. 어, 얘네가 이제 다 시들었는데 얘네가 집을 둘러쌌어요. 아, 집을 다 집어삼켰고. 와, 이 집은 뭐 사람이 사는 것 같진 않죠? 예. 아름다운 추억이 담긴 골목. 이 골목이 조만간 사라집니다. 마음이 아프다. 철거 전문 건설 인력 모집. 어, 전화 한번 해봐야겠다. 어, 다섯 시까지 출근하면 돼요. 오오오, 바로 여기 여기 여기. 저 소풍 노래 연습장 말고 보이시죠? 저 실내 포차 써있고. 이야, 홍지탕. 이 목욕탕이에요, 여러분. 이 목욕탕을 개조를 해가지고 포장마차를 만들었어. 이야, 진짜 저번에도 와서 먹었는데 파격적입니다. 그리고 오후 세 시부터 여섯 시 전 네, 이제 주문을 하시게 되면은 소주, 맥주, 막걸리가 삼천 원이야. 이야, 저번에 정말 저렴하게 맛있게 먹었어요. 그러면 또 한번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와, 실내 내부. 야, 진짜 목욕탕. 아, 실제 목욕탕이었답니다. 야, 탈의실. 오, 이렇게 연예인들도 많이 왔다 갔구나. 아유, 고양이 예쁘다. 아유, 예뻐라. <laughs> 야, 신기하죠? 일로 가면 남탕인데 화장실이 있어요. 실제 탕이네. 오. 이야, 제주 은갈치 산지 직송 오 분 동안만 정말 저렴하게 준답니다. 빨리들 오셔서 사십시오. 금강여원, 이야, 신도장 여관. 아, 엄청 진짜 추억이죠. 이 보면은 여기가 시장 골목인데, 야, 정말 예전 느낌, 시장 느낌의 어, 오래된 상가들이 많아요. 와, 야, 저 뒤에 신축 아파트들 있죠? 삼 단지 같은데 저건 이제 재개발 구역에서 포함이 안 되죠. 이미 재개발 됐단 얘기예요. 얘기고. 아, 이 골목을 뒤로 하고 이제 시장 밖으로 나가보죠. 이야, 이 골목 보십시오. 어마어마합니다. 이야, 저는 이런 정취가 너무 좋아요, 개인적으로. 아니, 술 먹고, 야, 여기다 소변을 얼마나 많이 봤으면 썩은 내가 썩은 내. 이야, 죽인다. 이야, 맵시. 이야, 멋이죠, 벗. 요즘 말로 간지. 이야, 젊은이들 요즘 말로 간지라고 하냐, 간지. 예전엔 맵시였어, 맵시. 원조가 맵시야. 간지는 어, 따라한 겁니다.
아, 요 시장. 시장 이름 뭐야? 전농 로터리 시장. 아, 한번 들어갔다 와야겠다. 야, 이게 매번 느끼지만 전통시장을 오면 참을 수가 없어. 이게 반주를 꼭 마셔야 돼. 예. 맛있는 게 너무 많으니까. 특히 여기 저는 미니족발에 막걸리 굉장히 좋아하는데 여기 또 있나? 이 무슨 먹고 와야 되잖아. 아, 나 진짜. 오늘도 낮술 먹었는데 막걸리에 떡볶이 먹었는데 또 술 먹게 생겼어 지금. 아, 이 시장은 오면 안 된다니까. 오면은 이게 뭔가 나도 모르게 소비를 하게 돼요. 어, 술을 꼭 마시게 되더라고. 아, 미니족에 막걸리 한잔하고 나왔는데, 야, 바베큐가 돌아가고 있네. 맛있겠다. 아, 여러분 그거 아시죠? 어, 미니족과 저도 얼마 전에 한 사실인데 제가 족발 매니아인데 미니족과 왕족발의 차이가 뭐냐면, 왕족발은 말 그대로 어, 종아리, 사람 다리로 얘기하면 종아리부터 발목까지. 그리고 미니족이 바로 발목부터 발, 발이요, 발, 발가락까지, 발톱까지. 그게 이제 미니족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족발집 아저씨가 얘기해 주신가 사장님이. 가지고 나왔는데 한 블럭 뒤에 시장길. 야, 뭐 볼태기도 팔고. 그런데 요게 참 신기하네. 재밌어. 신꽃기호. 신꽃기호라고 있죠? 치킨집이야. 그런데 옆에 보면 꽃기호야. <laughs> 아니 근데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이게 아니 그냥 굳이 확장해서 같은 꽃기호면 되지 왜 하나는 꽃기호와 신꽃기호일까 생각해 봤더니 이게 바로 또 소비를 촉진하는 거지. 잘 되니까 옆에 또 하나 더 생겼다. 사람들 인식에. 그러면은 잘 봐봐요. 여기가 이제 조금 장사가 잘 안 되는 것 같아. 그럼 여기 신꽃기호 차리면은 어? 뭐야? 장사 잘 돼서 누가 더 차렸나? 어 이제 심리적으로 사람들이 저기 갈 수밖에 없게 되는 거지. 그 심리를 잘 이용하신 것 같습니다. 칭찬해요. 야, 임대문이 또 공실 나왔어. 아, 이 보십시오. 전농동 로터리 그 사람들 나름 빠글빠글한 곳인데 임대문이 또 붙었지. 아, 이 슬픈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 지금 공실률이 어마어마해요. 전국적으로 십 퍼센트가 넘어갔어. 이건 역대 어, 최고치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야, 여기 예쁘다. 아유, 주영인의 실내 포차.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물론 주영인의 실내 포차는 저랑은 아무 상관없는 곳이에요. 아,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죠. 역시 주택조합이 형성이 됐을 것이다. 역시나 전농지역 주택조합이 형성이 됐고, 이제 아마 여기가 몇 구역이냐? 한 십사 구역 될 것 같아. 예, 조감도가 나왔죠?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아파트들이 들어선다. 이거를 보여주는 거고, 어, 전농 매크로타운이네? 아니 좀 그 이제 이게 또 조합이 잘 형성됐으니까 저기 나왔네. 동대문구 전농동 육십 번지 일대 지구단위 계획구역 및 지구단위 계획 결정 및 지형도면 고시 완료. 어, 게임 끝났다 그거예요. 가칭 전농지역 주택조합 주 엘림 피엠디. 주민 여러분의 성원에 감사드립니다. 조합원을 어, 이렇게 잘 모집을 했다 그거죠. 이왕 시작했으니까 이렇게 재개발 잘해서 어, 좋은 지역 전농동을 멋진 곳으로 다시 탈바꿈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여기는 전농동 로타리입니다. 여기는 이제 로터리 시장에서 건너와서 건너편이에요. 일로 쭉 가게 되면 바로 어, 배봉산 근린공원이 나옵니다. 여기도 이면도로에 차가 엄청나게 많아. 진짜 정신이 하나도 없어. 그런데 이 진국식당 엄청나게 저렴합니다. 야, 안 먹어봐서 맛은 모르겠는데 요즘에 삼겹살이 만 원, 일 인분이겠죠? 한 백오십 그램, 이백 그램. 솥배해장국 육천 원, 생선 백반 육천 원, 계란탕 육천 원, 두부전골 백반 육천 원, 설렁탕 육천 원. 이야, 할매 시골 밥상이면서 진국식당. 아, 뭐야 이건 또 껍데기도 오천 원밖에 안 해. 와, 대박. 이제 배봉산 근린공원에 왔습니다. 아, 온 김에 정상이나 한번 올라갔다 와야겠다. 여기 굉장히 잘 해놨어. 저기 인공폭포도 있고 등산로도 잘 해놨더라고요. 백 미터 조금 넘는 산인데 올라가면 정상이 딱 다 트여 있어. 아, 너무 시원하게 잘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몇 가지 또 여러분에게 어, 알려드릴 거 알려드릴 건데, 뭐냐면 바로 중개수수료죠. 중개수수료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 모르시니까 일단은 뭐 뭐냐면 음, 한국공인중개사협회에서 정한 중개수수료율, 이건 이제 매년 바뀌는데 뭐 일 년마다 바뀔 때도 있고 몇 년마다 바뀔 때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바뀌게 되면 매년 이렇게 주변 부동산에 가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투명하지 않은 수수료가 있죠. 공개되지 않은 수수료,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인데 바로 분양수수료죠. 분양수수료. 이 분양수수료가 근데 다 틀려요. 오피스텔 분양수수료, 그 다음에 아파트, 상가, 토지. 어, 토지는 뭐 원래 정해져 있지. 어, 오피스텔, 상가, 아파트에 따라서 이 분양수수료가 틀립니다. 어, 토지도 분양수수료가 시행사와 대행사에서 주는 수수료가 틀린데, 이 직원들에게 보통 몇 프로를 주느냐 지역마다 틀리지만 이제 상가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줘요. 뭐 지방 같은 경우 경기도나 지방에서 분양할 때는 삼 퍼센트 정도, 그 분양가의 삼 퍼센트의 수수료를 직원들이 받아요. 그리고 아파트 같은 경우도는 이 퍼센트 정도, 어, 이 퍼센트. 오피스텔도 마찬가지요. 이 퍼센트. 그리고 토지 같은 경우는 뭐 천차만별입니다. 토지가 크다 크다 그러면은 틀리죠. 얘기가 틀려요. 어, 그게 그 건이 크다 그러면은 뭐 진짜 많게는 십 퍼센트까지도, 뭐 삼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그리고 건물, 건물 통, 통매매 같은 경우는 또 얘기가 틀립니다. 통분양 이런 것들은 뭐 진짜 뭐 오 퍼센트 이상도 나오고. 이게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 요지는 뭐냐면 그 말씀의 요지, 요지가 뭐냐. 이제 이 분양 직원들이 이런 가끔 이런 얘기합니다. 물건 팔아먹으면서. 아니 저는 수수료도 없어요. 수수료 없으니까 부담 없이 분양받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얘기하죠. 다 그 입 바른 소리예요. 다 헛소리니까 믿으실 필요 없고, 그냥 그들은 어차피 여러분한테 수수료 안 받아도 회사한테 수수료 다 받습니다. 어, 그러니까 그냥 어, 아무 의미 없는 입 바른 소리니까 그게 뭐 혜택인 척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거 믿으실 필요 없어요. 아시겠죠 여러분? 어. 어, 이렇게 해도 오늘 영상 마무리할 건데, 음, 굳이 제 얼굴 보면서 마무리하실 필요는 없죠. 어, 그럴 필요까지는 없는데 우리가 또, 어, 정으로 살아가는 나라에서 같이 만났고 이것도 인연인데 다음에 또 뵈야 되니까 제 얼굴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남은 하루 행복하십시오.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